자, 오늘은 근축, 근심, 그 다음에 몬즈의 정리, 바깥 닮음, 이런 원의 성질에 대해서 오늘은 설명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사실은 별 이걸 찍으려고 계획은 없었지만 수업 중에 질문이 들어와서 요거는 유튜브에 기록으로 남기는 게 좋을 것 같아서 한번 따로 찍어봅니다. 자, 여러분, 일단은 근축, 근심 이런 개념을 알기 전에 박력이라는 거 아시죠? 박력. 이 박력이라는 게 뭐죠? 박력? 이 운동을 갔다 와서 그런지 손이 좀 떨리는데, 자, 박력은 뭐냐면 요렇게 원이 있을 때 요 한 점을 예를 들어서 A라고 해봅시다. 그러면은 여기에 원의 중심을 O라고 했을 때 요렇게 긋고서 AO의 제곱 빼기 이 원의 반지름 R의 제곱, 이제 얘를 보통 문제마다 다르지만 P0A라고 쓰거든요. 이제 P0A라고 쓰는데 요게 박력이고, 이거를 보면 좀 낯설을 수도 있는데 사실 얘를 따지고 보면은 뭐예요? AO 제곱 빼기 R 제곱은 요 피타고라스의 정리에 의해서 뭐예요? 접선의 제곱이죠. 그럼 접선의 제곱이라는 거는 우리가 보통 할선 정리를 썼을 때 여기를 B라고 하고 여기를 C라고 해주면은 뭐가 되는 거예요? AB 곱하기 AC가 되는 거죠. 할선 정리라고 하면은 사람들이 잘 알아듣는데 이 박력이라고 하면은 갑자기 어렵게 느끼는 사람들이 있나 봐요. 자, 그러면은 일단 근축이라는 개념을 볼 건데, 그 근축이라는 개념을 가장 쉽게 이해하는 방법은 <laughs> 근축이라는 얘기를 가장 쉽게 이해하는 방법은 공통현이라는 거예요. 공통현. 물론 근축이 공통현이라는 건 아니지만 이 공통현은 근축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근축이라는 정확한 정의는 뭐냐면은 박력이 일치하는 점의 자취예요. 박력이 일치하는 점의 자취. 근데 그 중에 우리가 제일 대표적으로 알 수 있는 게 이제 공통현인 거죠. 정말로 공통현이 근축인가를 생각을 해보면은, 자, 봅시다. 이건 증명이 간단하니까 이 그림으로 한번 볼게요. 여기 아무 점이나 한 점, 여기를 P라고 한번 잡아봅시다. 그 다음에 여기를 X라고 하고 여기를 Y라고 해볼게요. 그 다음에 요 P에서 아무렇게나 이렇게 한번 그어봅시다. 그 다음에 여기도 이렇게 한번 그어봅시다.
그렇죠? 그 다음에 여기를 뭐라고 할까요? A라고 하고 여기를 B라고 하고 그 다음에 여기를 C라고 하고 여기를 D라고 해봅시다. 자, 그러면은 얘들아, 요 P에 대한 방력을 생각을 해주면은 보세요. 여기를 1O1이라고 하고 여기를 1O2라고 했을 때 이 P01 제곱 빼기 R의 제곱은 물론 음수겠지만 그 크기를 생각해 보자면 뭐가 돼요? PA 곱하기 PB가 되겠죠. 그죠? 왜냐하면 얘가 P01 제곱 빼기 R1의 제곱이잖아요. 뭐 엄밀하게 얘기하면 마이너스겠죠. 근데 뭐 마이너스로 놓고 한번 봅시다. 마이너스 PA 곱하기 PB는 뭐랑 같아요? 마이너스 PX 곱하기 PY랑 같고, 이 마이너스 PX 곱하기 PY는 또 뭐랑 같아요? 마이너스 PD 곱하기 PC랑 같죠? 자, 그러면은 마이너스 PD 곱하기 PC랑 같은데 얘는 또 뭐랑 같아요? PO2 제곱 빼기 R2의 제곱과 같죠? 아, 그러면은 결국에 뭐의 방력과 O1의 방력과 O2의 방력이 서로 어때요? 같은 관계죠. 서로 같은 관계예요. 아, 그러므로 우리는 무엇을 알 수 있다? 이 공통현을 뭐라고 부를 수 있다? 근축이라고 부를 수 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은 이제 요거에 대한 정리가 있는데요. 요 그림을 보면은 봐봐. 요 방금 전 그림은 원이 두 개가 있고 근축이 하나가 있었죠. 근데 이제 요 그림으로 넘어오면서는 원이 세 개가 있고 공통현이 몇 개가 되는 거예요? 세 개예요. 우리가 이제 보통 말하는 몬즈의 정리가, 사실 몬즈의 정리가 몬즈가 만든 게 아닌데 우리나라에선 몬즈의 정리라고 하더라고요. 어쨌든 자, 몬즈의 정리가 제일 이해하기 쉬운 방법은 그냥 단순히 세 근축이 한 점에서 만난다. 그리고 다른 말로 더 이해하기 쉽게 받아들이면은 세 공통현이 한 점에서 만난다. 이게 운동을 갔다 와서 그런지 손이 막 떨립니다. <laughs> 자, 요게 이제 몬즈의 정리인데 여기 보세요. 여기를 뭐 O1이라고 하고 여기를 O2라고 하고 여기를 O3라고 한번 해봅시다. O1과 O2의 여기 이걸 뭐라 그러죠? 공통 교점? 뭐 원의 교점을 잡아주면은 여기를 뭐 A라고 하고 여기를 B라고 합시다. 그 다음에 O1과 O2의 교점을 C라고 하고 여기를 D라고 합시다.
자, 그리고 여기를 봅시다. AB와 CD의 교점을 뭐라고 할 거냐면은 뭐 X라고 합시다. 여기를 X라고. 그러면 이때 뭐가 동일직선이냐? 자, 여기를 예를 들어서 P라고 하고 여기를 Q라고 합시다. 이때 PXQ가 뭐다? 동일직선이라는 거예요. 근데 얘는 뭐 다른 말로 얘기를 해주면은 그냥 요 AB라는 공통현과 PQ라는 공통현과 CD라는 공통현이 한 점 X에서 만난다. 이제 요거는 문제집마다 다른데 이제 세원 정리라고도 얘기를 합니다. 대치동 학원 원장님 성함 이름이죠. 정세원 선생님. 기하를 우리나라에서 거의 제일 잘하시는 분인데 <laughs> 뭐 아무튼 자, 요거를 한번 증명을 해볼게요. 증명 정말 간단해요. 자, PXQ가 동일직선이 아니라고 일단 생각을 합시다. 그리고 여기서 PX의 연장선을 이어서 여기에 교점을 뭐 여기와 만나는 점을 예를 들어서 Q'이라고 합시다. 동일법 쓰는 거죠. 동일법. 자, 그러면은 지금 현재 AX 곱하기 BX는 뭐랑 같아요? CX 곱하기 DX랑 같죠? 어떤 관점으로 본 거야? 1, 5, 1의 관점으로 본 거죠. 자, 그 다음에 cx 곱하기 dx는 뭐랑 같아요? cx 곱하기 dx는 px 곱하기 q'x랑 같죠? 얘는 어떤 관점으로 본 거예요? 1, 5, 3의 관점으로 본 거죠. 자, 그러면 뭐가 성립해요? ax 곱하기 bx는 px 곱하기 q'x가 성립하죠. 자, 그러면은 ax 곱하기 px가 px 곱하기 xq'이래요. 그러면은 이게 무슨 정리냐? 무슨 정리? 무슨 결과냐? A와 P와 B와 Q'은 뭐다? 환원이다. 이 말이죠. 근데 현재 지금 A하고 P하고 B가 어디 원 위에 있어요? O2 위에 있잖아요. 그러므로 Q'도 어디 위에 있어야 돼? O2 위에 있어야 되죠. 아, 그러므로 Q2는 뭐예요? O2와 O3의 교점이 되죠. 그러므로 PXQ가 어떻게 돼요? 동일 직선이므로, 그러므로 세 공통현은 한 점에서 만난다. 이렇게 얘기를 해줄 수가 있겠죠.
아니, 근데 우리가 정리를 뭐 항상 어떤 이론에다가 써먹으려고 배우는 건 아니겠지만 기하 문제를 풀면서 이렇게 원이 이쁘게 공통현이 이렇게 딱딱딱 존재하는 문제가 세상에 얼마나 있겠어요. 이게 평면기하에 나와가지고 뭐 학원에서는 물론 이렇게 배우겠지만 사실상 이렇게만 정리를 알고 있으면은 써먹기가 힘들어요. 그러니까 조금 개념을 더 넓게 봐야 되는데, 자, 원이 이렇게 떨어져 있는 경우에 공통현, 이렇게 되면 공통현이 안 생기죠. 그러니까 근축이라는 건 사실 뭐다? 이 근축이라는 거는 말 그대로 방력이 일정한 점들의 자취예요. 방력이 일정한 점들의 자취인데, 그러면 이 말은 사실 공통현이 아니라 원이 이렇게 떨어져 있어도 상관이 없다는 거죠. 그러면 그 근축이 어디가 되냐? 요렇게 그어지겠죠? 근축이. 뭐 정확히 이 점을 뭐 예를 들어서 정확히 작도를 하고자 하면은 보세요. 그러니까 여기를 뭐 P라고 했을 때, P라고 하지 말고 A라고 합시다. 여기를 P라고 하고 여기를 O1이라고 하고 여기를 O2라고 합시다. 자, 그러면은 자, O1의 관점에서 이 P의 방력은 뭐예요? P01 제곱 빼기 R1의 제곱이 뭐랑 같은 거예요? P02의 제곱 빼기 R2의 제곱과 같은 거죠. 자, 그러면은 만일에 이 P에서 뭐 요렇게 접선을 긋고 요렇게 접선을 그었을 때 뭐가 일치해야 돼요? 요 길이가 같다는 뜻이죠. 아, 그래서 이 원이 떨어져 있을 때 이때 이 점들의 자취, 이 근축을 뭐라고도 설명을 할 수 있냐? 얘의 접선과 얘의 접선의 길이가 같아야 되니까 요거는 그냥 작도를 편하게 할 때 쓰는 팁이에요. 요렇게 접선, 공통 접선을 그려주고 여기가 중점이 되는 이 점과 이 원을 두 개를 이었을 때 여기에 중점이 되게 하는 이 점을 이어준 직선, 그 직선이 뭐가 된다? 근축이 되겠죠. 이렇게 이해를 해주면 조금 더 간단합니다. 별로 안 간단한가요? 뭐 어쨌든 요것도 근축이라는 거. 자, 그러면은 방금 전에 우리가 몬즈의 정리를 했어요. 세 근축이 한 점에서 만난다. 그러니까 세 공통현이 한 점에서 만난다가 아니라 세 근축이 한 점에서 만난다가 요게 이제 몬즈의 정리인데, 그러면은 몬즈의 정리를 어떻게도 쓸 수 있냐? 이렇게 쓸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얘같이 원이 다 떨어져 있는 경우 이제 요때도 몬즈의 정리를 쓸 수가 있는 거네요. 그죠?
그러면은 얘는 몬즈의 정리를 어떻게 쓸 수 있냐? 자, 여기를 O1이라고 하고 여기를 O2라고 하고 여기를 O3라고 합시다. 그 다음에 O1과 O2의 여기에 근축을 지금 뭐라고 잡은 거예요? 지금 이제 잡아야 되죠? <laughs> LA라고 해볼까요? 그 다음에 얘는 O2와 O3의 근축을 뭐라고 잡을까요? LB라고 잡읍시다. 이렇게. 그 다음에 LA와 LB의 뭐 교점을 뭐라고 할까요? 여기를 뭐 P라고 해봅시다. 그죠? 그럼 사실 이게 성립할 수밖에 없는 게 이 O1에 대한 방력, 이 O1에 대한 방력, 그러니까 보세요. 예를 들어서 P, 여기를 P라고 하니까 좀 애매하네. 여기를 K라고 합시다. K라고 써주면은, 자, P01에 대한 이 O1에 대한 K의 방력은 지금 뭐가 되는 거예요? K01 제곱 빼기 R1의 제곱인데 지금 O2와 O3의 근축이 LB고 O1과 O2의 근축이 K인 거잖아요. 그럼 얘를 어떤 관점으로? O1과 O2의 관점으로 봤을 때 근축이니까 PO2K와 같은 거죠. 그죠? 근데 지금 O2와 O3의 관점으로 봤을 때 얘는 또 뭐랑 뭐랑 같아요? PO2K와 PO3K가 같은 거죠. 아, 그러면은 사실 뭐 증명할 것도 없이 P01K와 이 O2에 대한 방력이 같은데 O2에 대한 방력과 O3에 대한 방력이 같아요. 그러면은 O1에 대한 방력과 O3의 방력은 같으므로 O1과 O3의 여기에 근축을 LC라고 해주면은 이 LC는 어디를 지나요? 요 점 K를 지나겠죠? 왜? 요 K에서 서로 세 개의 방력이 다 같으니까. 그래서 이 세 근축이 만나는 점, 이 점을 뭐라고 부르냐면요. 이 근심 걱정할 때 얘기하는 그 근심이라고 불러요. 이게 영어로 아마 radical center라고 부르는데, 그럼 여기도 뭐가 돼요? 여기도 근심인 거죠. 뭐 예를 들면은 우리가 찾아볼 수 있는 근심이 어디에 있냐? 뭐 그건 만들기 따름인데 뭐가 있을까요? 예를 들면 뭐 수심 같은 것도 근심이죠. 그러니까 수심 같은 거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은 얘도 사실상 좀 억지인가? 뭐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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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을 때 얘는 근축 3개의 교점이니까 H는 뭐예요? 요 원 3개의 근심이잖아요.
그죠? 뭐 이런 식으로 보여주시면 되고, 나중에 6점 공선 할 때 쓰이는 것도 몬즈의 정리가 꽤나 많이 쓰이거든요. 그런 거는 나중에 한번 공부하시면 될 거고. 자, 근데 여기까지가 이제 몬즈의 정리인데요. 자, 요거는 이제 뭐 사람들이 바깥 몬즈의 정리라고 얘기를 하는 건데, 보세요. 요거는 사실 굳이 알 필요는 없을 것 같긴 한데 뭐 간단하니까 한번 봅시다. 자, O1과 O2의 O3. 자, 사실 이 O1과 O2의 공통 외접선의 교점. 이제 요 점을 뭐라고 부르냐면은 이게 바깥 닮음의 중심이라고 하거든요. 근데 아직 그 용어까지는 알 필요 없으니까 여기를 예를 들어서 뭐 P라고 해봅시다. 그리고 이 P는 뭐다? O1과 O2의 이 공통 외접선의 교점. 공통 외접선의 교점이라고 할게요. 자, 그 다음에 이 O1과 O3의 교점, 여기도 뭐 Q라고 합시다. 그 다음에 얘는 O2와 O3의 공통 외접선의 교점. 오케이? 자, 그 다음에 O2와 O3의 공통 외접선의 교점. 이게 O2가 아니라 O1이죠? 어허. 여기에 O2와 O3의 공통 외접선의 교점. 생략. 여기를 R이라고 하겠습니다. 이때 뭐가 성립하냐? 요 P와 요 Q와 요 R이라는 점은 동일 직선이다. 요거까지 몬즈의 정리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세 원의 바깥 닮음의 중심이 동일 직선이다. 바깥 닮음 뭐 공통 외접선의 교점. 별거 아니죠. 사실 이거 쓰는 것도 많이 못 봤는데 그냥 뭐 혹시나 한번 해서 여기다 설명을 해놓은 거예요. 간단하니까. 자, 요거 이제 이거 증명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PQR이 이제 동일직선인 걸 보여야 되지. 그지? 그럼 PQR이 동일직선인 걸 보여야 되는데 뭔가 동일직선인 걸 보이려고 할 때 우리가 가장 많이 쓰는 정리가 뭐죠? 아, 물론 뭐 180도 그런 거 각도를 이용해서 뭐 맞꼭지각이나 이런 걸 하는 것도 있지만 뭔가 느낌이 약간 좀 메넬라우스 정리 느낌 나지 않나요?
왜 메넬라우스의 그런 느낌이 나냐? 자, 봅시다. 요 P에서 O1과 O2를 그어주면 어때요? 동일직선이죠. 그 다음에 요 R에서 O2와 O3를 그어주면 어떻게 돼요? 동일직선이죠. 요 Q에서 O1과 O3를 이어주면 뭐가 돼요? 동일직선이잖아요. 왜 동일직선이냐고 묻지 마세요. <laughs> 네, 당연히 이게 지금 바깥 닮음의 중심이고 뭐 공통 외접선의 교점이라고 했으니까 당연히 이렇게 되죠. 자, 그러면은 지금 딱 그림이 어때요? 그 메넬라우스 정리에서 쓰는 그 삼각형 냄새가 솔솔 나죠. 자, 그러면은 우리가 이 PQR이 동일직선이다. 이 말은 어떤 얘기와 같냐면요. 삼각형 O1, O2, O3에 대해서 뭐가 성립한다? 메넬라우스가 성립한다. 요 얘기와 같은 말이죠. 왜냐? O1, O2 위에 P가 있고 O3, O1 위에 Q가 있고 O2, O3 위에 R이 있잖아요. 아, 그러면은 뭐가 성립해야 되냐? 자, 여러분, 메넬라우스 이 헷갈릴 때 쓰는 팁인데 O1 쓰고 O2 쓰고 O3 쓰고 O1 쓰고 O1과 O2 위에 뭐가 있죠? P가 있고 O2와 O3 위에 뭐가 있죠? R이 있고 O3와 O1 위에 Q가 있죠. 자, 그러면은 O1P분의 O2P 곱하기 O2R분의 O3R 곱하기 O3Q분의 O1Q는 1인 걸 보여주시면 되겠죠. 얘가 1이라는 게 아니라 얘가 1인 걸 보여주시면 되겠죠. 근데 얘들아 봐봐. 여기를 보면은 내가 뭔가 좀 잘못 쓴 것 같은데? 잘못 안 썼네요. 잘 썼습니다. O1P분의 O2P를 생각을 해주면요. 보세요. 이 O1P분의 O2P를 생각을 해주면 봐봐. 샥, 샥. 요 삼각형과 뭐랑 닮음이냐? 요 삼각형과 닮음이죠. 애초에 공통외접선의 교점이니까 바깥 닮음의 중심이잖아요. 그러면 O1P분의 O2P는 결국에 요 삼각형 두 개의 닮음이 되니까 얘는 뭐가 된다? R1분의 R2가 되죠. 그 다음에 O2R분의 O3R은 또 뭐가 돼요? 이 자식은 R2분의 R3가 되죠. 그 다음에 O3Q분의 O1Q는 또 뭐가 돼요? 이 자식은 느낌상 <laughs> R3분의 R1이 되겠죠. 느낌상은 농담이고 당연히 이게 90도 했을 때. 그럼 이거 쫙쫙쫙 곱해주시면 R1 없어지고 R1 없어지고 R2 없어지고 R2 없어지고 R3 없어지고 R3 없어지니까 어떻게 돼요? 1이 되죠.
아, 그래서 얘가 메넬라우스 역정리에 의해서 결국에 뭐가 동위직선이다? P와 Q와 R이 동위직선이다. 그리고 그 P와 Q의 R은 뭐다? 세 원의 공통 외접선의 교점, 즉 바깥 닮음의 중심이다. 이렇게 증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사실 이제 얘는 단순히 개념을 증명하기보다는 좀 써먹는 법을 알아야 되는데, 그 써먹는 법을 알려면은 극선이나 뭐 라일의 정리나 약간 그런 쪽하고 좀 연관을 지어서 많이 설명을 하거든요, 보통. Homothetic? 요거는 좀 이제 닮음의 중심 쪽에서 많이 설명을 하는데, 애초에 근축이라는 개념 자체가, 근축 근심이라는 개념 자체가 이게 약간 pole and polar하고 엮일 수밖에 없어서 요거는 사실 이 정리는 기본적으로 알아두고 응용하는 법을 좀 숙지해야 돼요. 그 부분에 대해서는 나중에 또 시간이 나거나 기회가 된다면은 영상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한번 뭐 근축, 근심에 대해서 박력 이런 점에 대해서 설명을 해봤는데, 이제 요거는 처음 듣는 사람들도 이해가 잘 되도록 한번 영상을 찍어봤으니까 꼭 숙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혀가 꼬이네요. 준비를 안 하고 해가지고. 자, 다들 코로나 조심하시고 즐거운 수학 공부하세요. 고생하셨습니다.